윤석열 정부는 왜 이상한 사람만 골라서 인사를 하냐, 이게 나왔어요. <laughs> 그런 질문을 올려줬어요. 그러니까 꼭 있잖아요. 지금 윤석열 정부의 어떤 요직을 맡는 사람들이 좀 이상해요. 그죠? <laughs> 우리가 봐도 뭐 빵진숙을 비롯해서 좀 이상한 사람들, 그리고 뭐 여러 명 있었죠. 네, 여러 명 있었습니다. 자, 이거 어떻게 볼까 하다가 그런 사람들을 뽑는 기준이 뭔가 한번 볼게요. 예, 그 윤석열 정부에서 그 국민들이 봤을 때 왜 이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인사 작태, 무슨 기준으로 이루어지나? 어째서 그 사람들이 뽑히나요? 어째서인가요? 무슨 기준일까? 아, 네. 자, 무슨 기준일까? 완즈의 여왕이 나왔습니다. 완즈의 여왕, 누구일 것 같아요? 여기에서 이 여왕은 사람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카드가요, 완즈의 4번이에요. 이 얘기는 뭐예요? 친한 사람. 네, 여왕의, 맞아요. 픽. 김건희가 뽑은 친한 사람들. 그게 기준이다 라는 겁니다. 예, 시켜야 돼. 그게 기준이다. 자, 그리고 하나 더 뽑았더니 백지카드예요. 백지카드. 그러니까 뭔가가 기준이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일 잘할 것 같아. 그게 아니란 얘기예요. 그래서 한 장 더 뽑아봤더니 예, 7번 완즈입니다. 경쟁률 치열한 것 같아요. 그 안에서도 많은 경쟁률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거 청탁. 저 뽑아주세요. 저 하는 그런 거죠. 그런데 그 안에서 김건희와 친한 사람 위주로 김건희가 픽을 한다. 네, 윤석열 정부의 인사 규정입니다. 자, 그래서 꼭 단순히 뒷돈 받았겠다 일 수도 있고 그냥 친해서 일 수도 있겠죠. 예를 들어 그 작살남 김성훈 이런 사람은 김성훈이 돈 줘서 거기 앉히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마음에 들어가 있겠지. 김건희의 마음에 들어. 자, 그 마음에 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한번 볼까요? 마음에 드는 사람들. 마음에 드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?
그렇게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마음에 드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이. 뭐 달카드가 나왔네요. 이거는 안정적인 사람은 아닐 것 같아요. 안정적인 사람은. 달이라는 거는 있잖아요. 불안정하죠. 심리적으로 안정된 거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배경이나 이런 게 또 밤이잖아요. 밤. 이것도 밤이에요. 네, 허미카드도 밤이에요. 그러니까 뭔가 그늘에 있는 사람들? 그늘. 그러니까 여태까지 햇빛 보고 살던 사람들 아니고 좀 그늘에 있는 사람들. 그러니까 그 조직 안에서 좀 열악한 처지에 있었다라든지 그런 사람들일 수 있고, 이 허미카드 같은 것들은 좀 인간관계나 그 교류가 원활한 사람들이 아니에요. 왜 친구 두루두루 막 발랄하게 사귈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혼자서 나 홀로 이런 거 잘하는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누구나 이렇게 어울리고 그럴 수 있는 모습이 아니죠. 그리고 이 달카드도 은둔자의 카드도 이건 영적인 카드입니다. 기준이 영적인 기준이 있었을 수 있죠. 김건희가 봤을 때 뭔가 이 뭐 주술적인 거 아니면은 뭐 사주를 보던 뭘 봤던 점을 봤던 간에 그런 것도 어떤 테스트의 기준일 수 있어요. 이러면 이 달과 허밋이라는 거는 영적인 기준, 세계의 카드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어두운 사람 중에서 좀 잘 안 풀리던 사람 중에서 그래서 자기가 뭔가 조언을 받고 있는 그런 무속 쪽에서 이 사람 괜찮다 하는 것도 기준일 수 있겠죠. 네, 그럴 수 있습니다. 컵의 4번도 마찬가지잖아요. 좀 어떤 조직에서 왕따거나 뭔가 좀 불우했던 사람한테 다가가서 내 말을 아주 잘 듣게 조련을 할 수 있죠. 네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뽑아서 김건희가 픽을 했다. 인사 규정이 없어요. 그냥 고른 거예요. 이 여자가. 그렇게 보여집니다.